그럼 좀 모아놨으니까 한번 까보죠. 이거 그렇게 많이 있진 않고요. 간만에 어제 그냥 레이드 좀 모아놨어요. HP 최소로 하고 까면 되겠죠. 보탄 스킨 나왔으면 좋겠다. 합. 풀상 같아. 오, 불댐 10개네. 오, 괜찮은데? 아, 온천 스킨 필요 없어.
마계 온천에 어서 오세요.
남캐 필요 없어. <laughs> 차일드 다 필요 없으니까 스킨이다 내놔. 스킨 내놔, 스킨. <laughs> 아, 제발 스킨. 아, <laughs> 진짜 너무 싫어. 어떡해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코어 재료 좀 빼주라, 좀. 아, 5성 필요 없어. 아, 진짜 필요 없어. 아, 스킨 내놔, 스킨. 스킨 확률이 1%였나? 아, 5성 필요 없어! 이건 필요해!
좋아요.
오, 2부가 나오네. 이건 필요하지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개뜬금없죠?
여기 좀 소란스럽네. 좀 더 조용한 곳은 없니?
또 다시 까러 갑시다. 2부 하나 먹었네요. 제발 스킨 줘. 아, 필요 없어. 제발 스킨 줘. 빠밤! 빠밤! 아! 내가 저번에 메시 한 장도 안 나온 거 이해해줄 테니까 스킨이나 주면 안 되나? 제발. 진심인데. 아, 진짜 살려줘. 그만 좀 줘, 이제. <laughs> 필요 없어. 제발.
한번 가볼까?
제발. 스킨이나 내놔. 요즘엔 소환하면서 때렸어요. 스태미나 남을 때마다. 사성. 사성이나 코어제로일 것 같아. 이거는 사성 같아. 아, 불잼이네. 아, 까비. 제발 스킨 좀 주세요. 스킨. 내가 뭐 대단한 거 달라 그랬어? 스킨이나 하나 달라 그랬지? 내가 이번에 포탄 뽑으려고 쓴 골 크리스탈이 몇 갠데 그 정도는 줄 수 있잖아. 아, 진짜. 아, 진짜 필요 없어. 온천 스킨 말고 그냥 스킨을 달라고요.
본편에 어서 오세요.
제발. 아, 사성.
아, 쓰레기. 팔면 골드니까 그래도 사성보단 나아. 사성 차일드. 사성 차일드는 좀 쌓이면 그냥 쓰레기 돼가지고. 제발 스킨 좀요. 아, 이거 쓰레기 나올 거예요. 내 기준에서 쓰레기는 풀돌된 모든 차일드야. 풀돌 안 된 거 빼고. 이번에 암네자도 아마 풀돌일 텐데. 제가 먹을 게 별로 없어요. 진짜 운 좋게 2부 한 개 나온 거야 지금. 내가 소환을 좀 많이 했다. 스페이스바 누르면 나올까? 뭐가 나왔지? 혹시 스킨이 나왔나? 설마, 설마. 그럴 리가 없네. 아마 코어제로 그런 거 떴을 거예요. 근데 원래 안 떠. 너무 스킵했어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확인 버튼인 걸 까먹고 있었어. 아닌데? 뭐야 이거. 왜 넘어갔지? 아마 쓰레기일 거예요.
자, 한번 가볼까?
이거 룰렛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. 너무 오래 걸려. 시간 아까워. 쿠쿠로 삥뽕. 제발 스킨. 아! 아! 그걸 왜 가? <laughs> 아, 제발 스킨. 스킨인가? 아, 제발 스킨 하나만 주라. 이건 아닌데. 혹시 오로라임이었나? 바로 사라진 거 보니까. 아, 너무 안 나온다, 근데. 하나 나올 때 됐는데. 아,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제발 스킨 하나만 주라. <laughs> 아, 진짜 왜 그러냐. 떴다. 아!
마계 온천에 어서 오세요.
제발 그만 나와. 온천 스킨 말고 스킨 달라고요. 내가 언제 그런 거 달라 그랬어. 아! 아, 나 근데 레이드 되게 많이 잡았네. 안 끝나? 끝날 거 같은데. 이 말 하자마자 끝났네. 여기서 보탄 스킨이 빠밤! 진짜 여기서 보탄 스킨이 빠밤! 아직 남았어. 이거 다 풀상으로 바뀌었거든요. 아직 4발 남았어. 빠밤! 빠밤! 아! 빠밤! 아, 사성. 어! 어, 진짜 떴다, 마지막에. 와! 좋았어. 레이드 끝났다. 개쩐다. 진짜 마지막에 나왔네요. 좋습니다. 이거 아마 써야 될 거예요. 이게 소모품이어가지고. 아, 다행이다. 나 이렇게 안경 쓰고 있는 거 사실 별로였거든요. 안경 좀 벗고 있어.
누가 이기나 볼까? 잘했어.
아, 됐다.
이걸로 완성이다.
이거에 어울리는 배경이 없는 게 참 아쉽네. 노멀 8-4 고터스팟 4구역 30회 클리어하기. 저런 건 왜 놓는 거야 도대체? 나름 괜찮네 얘랑. 미션 패스. 아, 여기 있구나. 스킨, 레드 스킨 럭키 박스가 생긴 게 여기 들어있네요. 잠깐, 몇만 점이야 이게? 일십, 백, 천만, 10만, 100만, 천만, 아, 천만 포인트. 오? 여기에 셋이 있어. 헐. 오. 생각보다 보상이 나쁘네. <laughs> 개쓰레기인데? 생각보다 보상이 꽤 나쁘네요. 레이드 샵 전부 다 사고, 살 수 있는 건 다 살게요 일단. 와, 아까 이것 떴나봐. 아닌가? 뭐지? 뭐가 떴지? 아까 뭐가 지나간 걸까? 이게 스페이스바로 안 아, 카르타 떴나 혹시? 카르타 말고 없는 것 같은데? 카르타가 떴나 보네. 이거 되나 이거 혹시? 아, 된다.
자기의 새로운 부하인가?
아직 풀상이 남았습니다. 대단한 건 안 뜨겠지만 코인이 떴네. 진짜 대단한 게 안 뜨네. 기분이 더럽네요. 이거 뭐야? 이게 왜 있지? 아, 주사위 50개. 1팩이 떴어? <laughs> 와, 나 이거 1팩 처음 떠봤어. 뭐야? 쓰레기.
새로운 부하인가?
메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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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시! 어? 오, 테오파노다. 이게 뜨네 갑자기. 오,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테오파노가 오돌이네요. 얘 왜 오돌이냐 근데?
전 진짜 가끔씩 아무 생각 없이 이 게임 하다 보면은 신캐들이 한둘이 돼 있더라고요. 잘 모르겠는데 맨날 그랬던 것 같아. 아, 아직 깔 게 더 있죠. 이거 말고. 아, 말고 여기 있다. 화속성에서는 모팽인데 솔직히 모팽은 절대 안 나올 것 같고. 테스트야? 아, 바토리네. 제발 비너스! 비너스! 아, 바토리가 두 개가! 신캐 절대 안 나와, 여기서. 여기서 나올 수도 있어. 아. 어? 5성이다. 좋았던 기분이 다 다운됐네요. 그래, 이게 대차지. 아, 아무 그렇고 말고. 뭐 카르타는 희망도 없었고. 대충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으니까. 어때요? 짧게 보기 괜찮죠? 이렇게 하고 끄는 거. 대차를 모르는 분들도 탕진하는 건 재밌을 거 아니야. 대충 이 정도만 하면 되겠네. 그럴 수 있지. 이것까지만 해놓고 끄면 되겠네요. 대차 17분 컷. <laughs> 이래서 저스트 채팅으로 해놓은 거야. 절대 오래 할 수가 없었거든. 그래도 보탄 스킨도 먹었고 괜찮네요, 저는.
기본이 안 됐잖아.
끝!